이건 저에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지금 주님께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신에게 물어보세요. 이걸 왜 저에게 물어보세요? 결혼을 할지 말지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라라랜드의 라라입니다. 우! 네, 오늘도 선택장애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라님의 팬인 서른한 살 남자입니다. 여자 입장에서의 생각을 듣고 싶은데 제 주변에 여자 사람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씁니다. 저희인 삼 년을 교제하고 올 십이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 동갑내기 커플이에요. 결혼 얘기는 나한테 물어보지 마. <laughs> 너무 어려워. 여친을 처음 본 순간부터 삼 년 이상 따라다니며 다섯 번을 거절당하고 끈질기게 구애한 끝에 맺어진 귀한 인연이랍니다. 그런데 결혼을 앞두고 나니 여자친구의 단점들이 더 잘 보이기 시작했어요. 약속 시간에 삼, 사십 분 늦는 건 기본, 거짓말도 자주 하고 자기 기분이 안 좋으면 카톡 일십에 연락 두절. 결혼한다고 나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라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혼한다 안 한다? 이걸 지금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번 편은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따라다닐 때는 이런 단점이 안 보이다가 왜 이런 단점들은 결혼을 앞두고 나서부터 보이는 것일까요, 여러분?
남자 이성이 돌아온 거죠.
그쵸? 너무 단점이 크네요. 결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신뢰인데 거짓말을 한대요, 자꾸. 기분이 안 좋으면 연락 두절. 지금 이 단점이 계속되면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건 확신할 수 있어요, 진짜. 이런 상태에선 결혼하시면 안 된다. <laughs> 안 돼! <laughs> 나 잘 쳐내지? 지금 온몸이 거부하고 있잖아, 지금. 아! 그런데 여자친구와 저는 종교가 같아요. 저희는 교회에서 만났는데 여자친구의 부모님께서도 저희 부모님께서도 신앙심이 깊으세요. 그동안 종교까지 맞는 여자를 만나는 거 쉽지 않았거든요. 정답이 나왔네요. 이건 저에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지금 주님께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신에게 물어보세요. 이걸 왜 저에게 물어보세요? 결혼을 할지 말지를. 그러면 지금 당장 두 분 서로 손을 <laughs> 맞잡으시고 교회에 가셔서 기도로 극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여자친구분께서 사탄에게 <laughs> 약간 악의 기운이 들어왔나 봐요. 결혼을 앞두고 지금 원래 왜 교회 다니시는 분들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하는데 거짓말 <laughs> 하신다면서요. 교회를 다니시는 분께서 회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극복하셔서 결혼하셔야죠. 어떻게 지금 올해 십이월인데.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문제를 신에게 떠넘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신에게 떠넘기기. <laughs> 아, 왜냐면 이게 결혼 문제고 그러니까 너무 심각한 문제여가지고.
<laughs> 울 거야. <laughs> 저는 해외에 나가 살려는 목표가 있어요. 제 전공도 영어 영문학이고 전기기사는 한국보다 외국에서 페이나 대우면에서 훨씬 좋거든요. 그런데 여자친구는 절대적으로 반대예요. 자, 여자친구가 거짓말을 하고 연락이 두절되는 이유를 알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여자친구가 결혼 안 하려고 하죠. 제 친구 중에 그 남편 따라서 해외 간 친구들 있거든요. 근데 진짜 다들 너무 힘들어요. 너무 외롭거든. 나는 남편만 생각해서 남편만 바라보고 해외로 갔어요. 근데 남편은 일하느라 바쁘죠. 주변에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 말도 안 통하고 이게 얼마나 힘든 문제인데. 이거는 그냥 단순히 여자친구가 싫어하는데 강요한 문제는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선 결혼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신앙심으로 안 될걸? 진짜로. 그럼 왜냐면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다, 다 그만둬야 되는데 아, 요거까지 들었는데 제가 결혼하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엎겠습니다. <laughs> 다시 엎을게요. 다시 엎고 이 문제, 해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혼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럼 자 보세요. 그럼 꿈 포기할 거야? 자기는 해외에 나가서 일하는 게 꿈인데 목표인데? 아니면 여자친구의 그 미래까지 생각을 해서 같이 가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 올해 십이월 너무 빠른 결정이 아닐까 싶네요. 근데 결혼이란 게 원래 이래요. 원래 이렇게 변수가 많고 어려워. 자, 볼게요. 자, 그냥 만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이거 읽는데 첫 주, 첫 글부터 갑자기 여자친구가 저한테 잘해주는 부분들이 더 많아요. 이거, 이 얘기를 왜 지금 해주시는 거예요? 아직 제가 수입이 변변치 않아서 데이트 비용도 거의 다 여자친구가 부담하고 저는 여친 생일도 안 챙기는데 이건 너무했다 진짜. 제 생일이랑 백 일 단위 기념일까지 여자친구가 전부 다 챙겨줘요. 여자친구 좋은 사람이었네. 알았다. 두 분이 안 맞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두 분이서 이런 대화를 속 시원하게 안 나눠보셨나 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쌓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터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결혼도 해야 되고 또 해외도 가는데 목표도 달라. 그런데 여자친구가 데이트 비용도 다 내고 자기 생일도 안 챙겨주고 서운한 게 막 쌓여요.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하고 이러죠. 그러니까 여자친구의 단점이 보이는 게 없던 단점이 생긴 게 아니라 여자친구분께서 버티다가 지금 결혼을 앞두고 조금씩 투정을 부리시는 게 아니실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혼을 앞두고 내 마음이 이렇게 싱숭생숭해, 도와줘, 빨리 나 좀 어떻게 달래줘, 약간 이런 걸 수도 있단 말이죠. 조금 더 여자친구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보니까 여자친구 좋으신 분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화를 나눠서 왜 이런 행, 안 하던 행동을 하는지 푸시고 결혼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다시 너무 왔다 갔다 거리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마지막이죠.
네.
아, 이 남자분이 아직 취준생이시래요. 일 년에 세 번 있는 자격증 시험에 필기를 합격하고 실기 공부 중인데 아직 합격할 수 있다는 확실한 보장은 없어요. 헉! 그러면 이 여자분께서 이 취준생이 이분을 뒷바라지하고 데이트 비용 다 내고 지금 이거는 이보다 천사가 없네. 이 남자분께서 사연을 신청하셨으니까 말씀드리는 남자친구분은 여자친구를 잡아서 결혼하시고 여자친구분은 도망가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주님. <laughs> 제 생각에 지금 이거 십이월 너무 빨라요. 지금 아직 해결 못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조급하신 게 아닐까. 조금 이와, 이와 같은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 합의가 <laughs> 이뤄질 때까지 약간 보류, 결혼 잠정 보류하시는 게 어떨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두 분 지금 손을 잡고 새벽 기도를 다니세요. <laughs> 그러면 솔직히 여자친구 입장 조금 대변해드리자면 <laughs> 지금 곧 결혼을 앞둔 제 친구도 매일 한숨을 쉽니다. 이게 남자친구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평생 내가 이 남자랑 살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막 두려움이 막 물밀듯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럴 때 남자친구분께서 자꾸 막 해외를 가자느니 막 이렇게 마음을 들쑤시는 얘기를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믿음을 주세요. 저에게 물어보신 거 그대로 여자친구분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두 분이 대화를 나누시고 해결을 하신 후에 결혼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지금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신 남성분께서도 어떻게든 잘해보고 싶어서 지금 여자의 심리를 알고 싶어서 지금 저한테 물어보신 거잖아요. 그쵸? 이런 게 얼마나 이 남성분께서 이런 마음이 예뻐요. 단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결혼을 하셔야 행복하실 것이다. 약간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행복하시길 간절히 바랄게요. 화이팅! 오늘도 선택장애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마구마구 사연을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도 꼭꼭꼭 잊지 마시고요. 나를 찾는 즐거움, 라이프타임.